안녕하세요, 프리티 우먼입니다. 내 만두가, 우리 만두가 이렇게 해놨어요. 아, 만두 나 제일 무거운 거 골랐는데 제일 큰 거. 아, 숙자 언니 감사합니다. 187번. 자, 핑크스노우 너무 감사합니다 언니. 너무 감사해요. 근데 만두가 이렇게 해놨어요. 다 부셔버렸어요. 만두가요, 바구니 뚝 떨어뜨려 버렸어요. <laughs> 진짜 만두 다 부러뜨렸어요. 저 만두, 내 만두, 아, 얘도 부러졌구나. 아, 만두야 다 부러뜨렸구나. 어떡하면 좋아. 다 분질러놨네. 못 살아. 아, 속상해. 네, 만두야 왜 그랬어? 이렇게 이쁜 애를. 이렇게 잘 말라갖고 와서 이렇게 심기만 하면 되는 애를 갖다가. 아, 요것도 좀 짧게 잘라야지. 다 얘도 잘라. 만두 이놈. 우리 만두가 한쪽을 다 날려버렸어요. 그냥. 예. 얘 이 꼬지도 엄청 잘 될 것 같네. 아, 이게 이렇게 예쁘거든요. 제가 진짜 제일 무거운 거 욕심을 부려서 그래요. 사심 가득하게. 아, <laughs> 진짜. 숙자 언니 어떡해요. 너무 감사합니다 언니. 고맙습니다. 아, 너무 고마운데 만두 저 조그만한 거를 그냥 혼내킬 수도 없고 그냥 왜 그랬어 그랬어요. 왜 그랬어 그랬습니다. 자, 요렇게 생겼거든요. 밑에가. 예, 요렇게 생겨갖고 갑자기 적심이 돼버렸어요. 자연구생이. <laughs> 진짜. 만두. 지금 이제 실뿌리가 뿔뿔 나오려고 이제 하는데, 여기는 이제 그 잎장 떨어지면서 생긴 상처인 것 같고요. 네, 요렇게 지금 이렇게 뜯어보면요, 이렇게 멀쩡해요. 아주 그냥 네, 좋아요. 이 뿌리도 잘 말랐어요. 잘 말라갖고 너무 좋은데, 아, 여기다 이쁘게, 아주 이쁘게 심으려고 지금 하나 빼놨는데, 어쩔 수 없죠? 이미 벌어진 일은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일단은 얘는 이렇게 놔두고요. 아, <laughs> 숙자 언니가 해준 거 놔두고 화분이 더 작아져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여기다가는 얘를 심으려고요. 블루벨벳. 자, 얘는 블루벨벳입니다. 자, 블루벨벳은 또 이렇게 생겼어요. 뒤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. 얘는 잎장이 진짜 두툼하면서 완전 대형종으로 클 것 같아요. 느낌에. 저도 잘 모르죠. 이제 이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얘는 블루벨벳이랍니다. 근데 어우, 이 느낌부터가 참 좋아. 그리고 아이가 굉장히 이쁘지 않으세요? 생긴 게? 아, 애가 이쁜 여자들이 그 뒤통수 이쁘듯이 <laughs> 얘 뒤통수도 이쁘게 생긴 것 같아. 자, 그래서 여기 스크래치를 살짝 한번 내봤어요. 뿌리 잘 내려오라고요. 내고, 아, 예쁘다. 근데 얘는 모양새는 이쁘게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애가. 그래서 약간 피멍감도 있으면서 이렇게 보면, 그쵸? 그리고 분감도 있고요. 도톰하고 약간 삼각형 모양새도 있고요. 안에가 살짝 이렇게 골이 파이면서 좀 들어가는 느낌도 있고요. 그래서 잘 키워보고 일단은 그 화분이 바뀌었어요. 쟤하고 얘하고. 아, 쟤 적심이 돼서 신경질 나. 아니, <laughs> 만두야. 자, 만두 사랑한다. 자, 만두 사랑한다를 10번만 외우면 돼. <laughs> 만두 사랑한다. <laughs> 아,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 사장님한테 일부러요. 흙을 여기다가 조금 이제 만든 거 있으면 갖다 달라 했어요. 근데 우리 언니들은 받으셨을 때 이제 만든 흙이 아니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 살균제나 살짝 목초액 같은 거 뿌린, 아니면 맹물 뿌려도 돼요. 아니면 뭐 다둥이라는 아이 있잖아요. 그런 아이, 그런 거 쓰셔도 됩니다. 자, 요렇게 꽂으면 돼요. 아주 쉽죠? 얘가 모양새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얘 그냥 동그란 수형이 별로 없어요. 생긴 게. 최선을 다해서 예쁜 걸 데려오긴 했는데도 별로 그닥 예쁘지가 않더라고요. 아, 넌 이게 다구나 싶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얘는 돌베개 좀 베줘야 될 것 같아요. 화산석이 조금 많이 필요할 수 있는 아이. 예. 돌베개로 좀 받쳐주고요. 이쪽도 화산 여기는 마사 좀 넣고 이렇게 좀 눌러주고요. 지금 뿌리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 뿌리 없는 애들은 심는 건 엄청 쉬워요. 그냥 꽂아 넣기만 하면 되니까. 높이 약간 오버사이즈로 흙을 쌓아갖고요. 이 흙이 꺼져요. 이제 저면으로 물 주고 약간 이제 테두리 쪽으로 물 주다 보면, 처음에는요 저면으로 해서 가운데부터 그냥 물이 차오르게 하지 말고요. 테두리 쪽으로 해서 물을 주세요. 이 뿌리들이 물기를 찾아갈 수 있도록. 그래야 이게 추운 계절에는요 뿌리 없는 애들을 심었을 때 곰팡이균에서 조금 보호가 됩니다. 근데 이제 나는 통풍에 자신 있어 하고 나는 잘 키울 수 있어 하시는 분들은 뭐 살짝 반저면을 하신다든지 괜찮은데, 만약에 나는 그게 안 돼. 네. 나는 이 곰팡이 때문에 자꾸 뿌리 없는 애들이 실패를 해 그러신 분들은요, 테두리 쪽으로 주세요. 그냥 테두리 쪽으로 주시면서 아이들을요 그냥 뿌리가 물기를 찾아가게끔 도움을 주시면 되세요. 그냥 그 도움만 주세요. 그리고 얘는 얘보다는 얘가 필요할 것 같아. 살짝 잎장이 좀 두꺼운 편이라서요. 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올려서 얘를 좀 꽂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아래쪽으로 생각보다 아까 목대가 좀 있었잖아요. 그 목대는 이미 묻어져 있기 때문에 네. 이렇게 그냥 가둬 놓는 거죠. 삼각형으로 해서 이렇게. 그리고 잘 어울리네요. 이 피떡 지면서 예쁘게 컸으면 좋겠습니다. 예쁘게. 이쪽으로 앞을 할까봐요. 이쪽이 더 예쁘네. 여기를 살짝 이렇게 이쪽을 볼 수 있게끔 좀 쳐 올려줘야지. 네. 그래서 요 작은 얼굴 있는 쪽이 앞으로 할까봐요. 요쪽을. 네. 요렇게. 아, 얘 얼굴 진짜 크다. 얼굴이 10cm, 막 8cm 지금 말라 있거든요. 그리고 살짝 이렇게 그 웃자란 느낌 있잖아요. 이제 안으로 오므라들겠죠? 어떤 느낌으로 클지 참 궁금합니다. 쟤는 블루벨벳. 잎장이 되게 도톰해요. 보면 이 잎장 떨어진 거 하나 보면은 되게 폭신폭신하면서 두툼한 느낌이 있거든요. 그리고 라인도 되게 예뻐요. 라인이 빨간 라인이 돌면서 저렇게 피멍이 들어오네요. 피멍감 들어온 애들 참 좋아. 그리고 얘 저는 이제 얘를 굉장한 오버사이즈로 해서요. 요거는 제가 뭘 심었다가 뽑았던 화분이거든요. 진짜 얘 오래된 화분입니다.
여기다가 흙을 충분히 좀 넣고요. 너무 작으려나? 아니 몰라. 그냥 난 심을래. <laughs> 조금 좀 편안하게 집어 넣어볼까 했는데 일단은 안 되면요 다시 뽑지 뭐. 자, 이렇게 하고요. 아, 진짜 너무 속상하다. 이대로 꽂으면 진짜 멋진 아이였는데. 자, 이렇게 돼요. 일단 꽂아놨을 때 이렇게 됩니다. 여기가 다 찼으면 그냥 탁 꽂으면 여기에 지금 오버사이즈로 굉장히 예쁜데, 와, 속상하다. 너무너무나. 이 만두야. 자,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, 여기다 흙을 이제 보내고, 방법이 없잖아요. 복구를 해야지 뭐. 아, 근데 얘는 복구해도 별로 안 예쁠 것 같아 지금. 얘가 짧아졌어요. 아, 어떡하냐. 나중에요. 얘는 진짜 덜 예쁠 것 같아요. 속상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넣고 저기다 이제 흙을 밀어 넣어주고요. 그리고 얘는 지금 이 미소토가 좀 젖어 있어요. 여기다가 일주일 정도 물 안 줘도 될 것 같아요. 이 미소토 젖어 있는 걸로. 그러니까 미리 흙을요 조금 약간 살짝 적시세요. 그 다음에 꽂아 놓으면 돼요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흑사근 같은 경우는 그냥 막 심어서, 걔는 진짜 너무 말라더라고요. 아, 진짜. 어떡해 이거. 아, 속상해. 아, 나 그때 셀레스트도 다 분리가 돼갖고 제가 속상해서요. 하나 더 심었잖아요. 예, 하나 또 더 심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. <laughs> 이렇게 넣어볼게요. 자, 그리고 갈수록 더 짧아. 아, 나 진짜. 이거 어떡하냐고, 얘. 얘를 어떡하냐고요, 얘. 아, 얘가 제일 문제야, 얘. 아, 이렇게 얼굴 이쁜데 똘망똘망하니. 반질반질 아주 그냥 분이 벗겨지니까 더 이쁜데. 얘 물코팅 하면. 아, 숙자 언니가 선물 줬는데 <laughs> 진짜. 이거 언니 만두가 그랬어요. 만두가. 그래 언니들 그러니까 지금 그래 너 욕심 부릴 때 다 잡았어. 제일 무거운 거 들고 오고. <laughs> 만두가 눈치챘어. 부셔버렸어. 그래서 여기가 지금 푹 꺼졌죠? 네, 꺼질 수밖에 없어요. 네. 너무 마음에 안 든다.
이것도 긴가? 아, 그렇지. 여기 이만큼 비었지. 아, 어떡해. 다시 뽑아. 만두야. 아무리 내가 꽂아놓는 게 전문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건 너무했잖아. 가만 있어봐. 아, 이걸 어떡하지? 우리 언니들 지금 막 그럴 거야. 그렇게 해야지. 잘라야지. <laughs> 어떻게 해야지. <laughs> 올려. 올리고. 아, 진짜 해결책이 안 나온다. 이렇게 올려. 올리고 얘를 넣어. 이렇게 넣고 지금 시뮬레이션 하는 거예요. 얘가 너무 짧다니까요. 그게 문제라니까요. 얘도 짧아요. 아, 진짜 나 쟤들 포기할까 봐요. 그냥 나 쟤 포기할래요. 포기하고요. 어쩔 수 없어요. 나 포기할래요. 나 얘네 포기. 얘네는 따로 묻어줄래요. 아, 진짜 얘 막 금줄이 이렇게 있어갖고 다 이쁜데. 포기. 땡겨. 얘 땡겨주고 이렇게 땡기고 넣어. 하고 <laughs> 말이 없어졌어.
나 이거 심고요. 하나 멀쩡한 애 갖다 하나 더 심을까 봐요. 이렇게. <laughs> 애기한테 뭐라 할 수도 없고. 우리 도딸맘님이 전에 그 뭐지? 힐다님 돌림판에다 낙서해놨을 때, 뭐 애술한 것 같은 느낌이라고 그랬죠. 우리 만두는 뭐 이거 애술한 게 아니야. <laughs> 방해한 거야. 너는 꽂아. 하나 꽂고. 자, 일단 꽂아. 그리고 화산석도 심고. 여기다가 더 넣어. <laughs> 나 이렇게 무거운 수 너무 조용히 내 분갈이를 하는 것 같아. 아, 진짜 어려운 분갈이다. 우리 만두 덕분에. 자, 이제 앞으로 치켜. 앞으로 치켜 올려줄게요. 자, 이제 앞에 흙이 어느 정도 들어가긴 했는데, 그죠? 앞에 또 채워줄게요. 네. 우리 그 미아님이 찾은 화분이 이런 화분인가 보다. 사장님한테 요거 물어봐야 되겠다. 근데 이 아이는 살짝 조금 더 큰 화분에 심어도 돼요. 아까 저 납작한 화분, 얘보다는 저 화분이 더 잘 어울리긴 한데, 얘를 지금 블루벨벳을 심어주고 싶어서 여기다가. 얘도 저 화분에 심었으면 아마 이거 이 새송이까지 다 들어갔을 거예요. 근데 쟤는 워낙에 짧아요. 짧아갖고 그냥 이렇게 놓고 싶었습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놓고 싶었어요. 아, 이게 맞을 것 같아요, 왠지. 아, 예. 자, 이렇게. 그리고 좀 목대 밑에서 이제 새꾸들이나 나오면 이게 화산석 빼줄 거예요. 네, 방법이 없어요. 그냥 나는 아, 이렇게. 또 이렇게. 네. 어머, 여기 금발도 예쁘게 들었네. 금발이, 금이요, 빨갛게 들어오네. 아. 이렇게 시간 걸릴 이 분갈이가 아니었는데, 우리 만두 덕분에 긴 시간 분갈이를 하네요, 지금. 예. 원래 꽂아놓는 분갈이가 엄청나게 쉬운 분갈이인데, 자, 여기도 움직이지 않게 좀 꽂고요. 그리고 얘 아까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가 좀 비긴 하는데요. 이렇게 또, 아, 이러면 어떠니? 괜찮아. 극복 괜찮아. 난 괜찮아. <laughs> 괜찮아. 주문을 해요. 내 거니까 괜찮아. 진짜 제 거여서 다행입니다. 와, 뚝 떨어졌는데 우리 꽃이 언니가 오, 사고 쳤다. 두부 사고 쳤네 그러는 거. 딱 보니까 제 건 거예요. 됐어요. 네, 이렇게 그냥 얘는 조금, 얘는 살짝 이렇게 좀 요 사이를 좀 이렇게 세워줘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. 그래서 우선은 꼴 보기 싫은 부분을요, 원래는 얘로 메꿔야 되는데 얘를 뿌리 한번 내려볼게요. 뿌리를 내려서요. 그래도 저 가운데가요, 흙이 많이 차올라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많이 차오르면 얘가 뿌리 잘 내리고 여기가 흙을 더 부어서요, 얘가 들어갈 자리가 얘들이 뿌리가 내리면 저기다 꽂아 넣어 볼게요. 그건 다음에요. 일단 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진짜 속상하다. 너무 속상하다. 그래도 괜찮아. 두부 화이팅! 자, 우리 두부 파이팅! 자, 윤숙자 언니, 감사합니다. 일단은 이렇게라도 어떻게 마무리했어요. 언니 이쁘게 심고 싶었거든요. 딱 저기다 진짜 딱 예쁘게 심어주고 싶었거든요. 근데 엄한 애들 다 뜯어내고, 제 정말 팥죽 색깔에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. 너무.
일단은 다 깨끗이 좀 쓸고요. 하나 더 심을까요? 진짜 완전 쉬운 분갈인데. 이거는 이렇게 꽂아 넣으니까 예뻤고. 아, 너무 속상하네. 참. 이게 뭐냐고, 두부야. 아니, 만두야. 두부래. 이제 말도 헛나와. 막. 언니가 이걸 줬는데. 아이, 내가 욕심이 너무 가했니? 너무 무겁고 뚱뚱한 거 골라와서 그랬니? <laughs> 진짜. 에이, 가리고 싶다, 여기. 에이, 땜빵. 땜빵. <laughs> 하나 더 가져와 볼까요? 잠시만요. 이 화분이 왜 지저분하냐면요, 애플망고 스타가 시집을 갔어요. 네, 그래서 오늘 아침에 뽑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얘 몇 센치냐면요, 14.5cm. 자, 여기다 넣어도 됩니다. 저는 따글따글하게 키울 거거든요, 쟤를. 저는 크게 키우고 싶은 생각은 1도 없어요. 셀레스트랑 걔네들이 큰 걸로 족합니다. 걔 엄청 커요, 걔네들. 그래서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멀쩡하죠? 자, 멀쩡하죠? 완전 멀쩡하죠? 아, 이렇게 생기네. 이게 쑥 들어갔어야 되는데. 자, 이렇게 쓰면 이렇게 높이 쌓아요. 네, 이렇게. 그리고 얘를 탁 넣어서, 어머, 너무 높이 쌓나봐. 여기 가운데를 좀 비울까요? 네. 가운데를 딱 비워. <gasps> 완전 예쁘지 않아요? 와, 가운데를 너무 쌌다, 얘. 쟤는 가운데가 살짝 목대가 있네요. 그러니까 애들도 봐가면서 싸야 되네. 자, 이거 뿌리 내리게 가운데를 좀 파고요. 폭 집어넣어. <gasps> 와, 예쁘다. 이런 분갈인데, 이건데, 이거였는데 지금까지 나 뭐 한 거야? 저렇게 어려워. 만두 사랑해? 참, 우리 만두 사랑해. <laughs> 어머, 얘는 금도 이쁘게, 여기 이쁘게 금 입은 거 보세요. 그쵸? 네. 얘 하얀 금이 나오네. 그래. 아, 나 속상해. 네. 이렇게. 완전히 이렇게 쉬운 분갈인데. 끝났잖아요. 뚝딱. 뚝딱. 아, 바짝 잘 말려갖고 와갖고요. 흙만 조금 젖어 있으면 됩니다. 그래서 아이들이 물기를 찾아갈 수 있도록 테두리 쪽에다가 물을 좀 주시면 돼요. 그리고 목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이기 때문에요. 너무 심는 것도 쉬운데요. 완전 이렇게. <laughs> 근데 이거 얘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땜빵, 네, 이렇게 딱 올려놔야지.
자, 제가 이렇게 땜빵했죠? 이렇게 해놨어요. <laughs> 이렇게? 아예 몰라. 아무도 몰라. 저렇게 놓으면. 자, 그래서 쟤는 뿌리를 따로 내려볼게요. 그래서 요거는 숙자 언니가 주신 거. 이렇게 숙자 언니가 진짜 크다. 크기는 내가 큰 걸 골라오긴 했네. 자, 요거는 블루벨벳. 요거 진짜 예쁩니다. 삐떡지는 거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네, 그리고 요거는 핑크스노우. 네, 핑크스노우. 이렇게 약간 금도 이렇게 금이 보이면서 예뻐요. 애 생긴 거 보세요. 꼭지점을 그냥 핑크로 탁탁 찍을 것 같고, 지금도 묵었어요. 묵은 아이. 이렇게 이쁜 아이. 네. 숙자 언니 아무튼 감사합니다. 네, 저 아이 잘, 잘 키워볼게요, <laughs> 언니. 만두 만만세. 네. <laughs> 안 혼내켰어요. 네, 저렇게 했는데, 만두 왜 그랬어? 그러고 말았습니다. 만두한테 화 안 냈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얘는 핑크스노우, 뒤에 있는 애는 블루벨벳입니다. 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자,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. 두 녀석 다 키워봐야 알겠습니다. 네, 키워보면은요, 까다로운지 안 까다로운지 알겠죠? 네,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두 녀석 다. 감사합니다.